아실까요? 어, 롯과 오르바, 룻과 오르바의 차이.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라. 이 은혜가 있길 축복합니다. 어, 여러분, 이 나오미의 집이 망합니다. 어, 사실은 살기 위해서 떠났던 어, 그러한 땅인데 어, 거기서 다 남자들은 죽고 여자만 세 명이 살아남죠. 남편도 죽고 자기 두 아들이 다 죽고 그리고 남은 건 여자 셋입니다. 어, 나이 먹은 시어머니 나오미와 또 며느리 룻과 오르바만 남았어요. 아, 그래서 나오미는 이제 아, 고향으로 돌아가기로 합니다. 근데 고향에서 하나님께서 자기의 백성을 돌아보셨다라고 하는 그러한 소식을 듣게 되죠. 뭐 이 본문 갖고 여러 의미와 설교를 많이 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알고 있을 것이지만, 아, 그래서 어, 돌아가려고 할 때 여러분 이 룻과 오르바 이 며느리도 이제 같이 길을 떠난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게 있습니다. 어, 흔히 이 본문은 본문을 가지고 어, 룻의 효심 이렇게 설교를 많이 해요. 그래서 오르바는 효심이 없었고 어, 이 룻은 이렇게 효심이 강해서 어, 시어머니를 끝까지 따라갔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버이날이 되면 아주 이 룻기는 많은 교회 목사님들이 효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채택하는 본문이죠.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뭐 그럼 좋죠. 그래요. 룻처럼 효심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 그런데 이게 효심 차이일까요? 이게 효심 때문에 그런 건가요? 저는 이것을 다시 생각하자 이겁니다. 이것을 모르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디에 집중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어, 효에 관해서 설교를 하지만 사실은 처음에 룻과 오르바 둘 다 시어머니를 쫓아가요. 그리고 가라 그럴 때 룻만 울게 아닙니다. 오르바도 함께 울어요. 그죠? 끝까지 쫓겠다고 둘 다 말합니다. 그리고 둘 다 울고 가라 그러는데 안 가요. 그러니까 여러분, 둘 다 효심이 지극한 사람들이에요. 어머니, 남편도 죽었고 자식도 없으니 당신하고 저는 관계가 없네요. 왜 이렇게 말 못하겠어요? 저는 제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우리 부모님 있는 집으로. 그런데 그렇게 말하지 아니하고 둘 다 뭐 자식이 있는 것도 아니니 사실 뭐 아무 관계가 없다 봐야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쫓아가겠다. 이 둘 다 효심이 있다 이 얘기입니다. 가라고 그러는데도 안 가고 둘 다 울어요. 안 가겠대요. 둘 다 효심이 있다 이거예요. 자, 근데 이 두 여자가 차이가 난 건 그럼 뭐냐? 왜 룻은 끝까지 쫓아가고 똑같은 시어머니 밑에서 똑같이 대우를 받고 똑같이 가는 길을 가고 똑같은 형편에 이런데 왜 룻은 따라가고 오르바는 따라가지 않았느냐? 여러분, 나중에 이제 나오미가 그러거든요. 나는 니들에게 소망이 될 수 없다. 내가 지금 나이 할머니가 돼갖고 시집을 가가지고 자식을 낳고 니들에게 뭐 어, 계대 결혼을 하게 하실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나는 지금 아무것도 너희들에게 소망이 될 수 없는 사람이다. 이게 솔직한 거죠. 그러니까 니들 살 길 찾아가라. 나 따라가 봐야 뭐 길바닥에 있는 이 뭐야 이삭 주워가지고 먹고 살아야 된다. 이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고단하고 피곤하고 또 비참하게 이렇게 살아야겠냐. 니들은 아직 젊으니 새 출발을 해라. 아, 이건 뭐 좋은 어머니, 시어머니죠. 그래서 오르바는 가고 룻은 끝까지 쫓았다. 그래서 역시 룻이 효심이 짱이다. <laughs> 이렇게 설교를 하는데 <laughs> 어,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돼요. 사람의 효심은 한계가 있어요. 사람의 효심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인간이 가진 사랑에는 한계가 있어요. 룻이나 오르바나 다 시어머니 동일하게 좋아했습니다. 시어머니 사랑했고 따라갔어요. 그런데 여러분, 무엇이 이들의 차이를 갈랐냐면 룻은 시어머니를 사랑했지만 사실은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여러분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룻은 함께 신앙생활 통해서 하나님을 만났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그 하나님이 자신의 하나님이 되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 사랑으로는 오르바가 최고로 많이 쫓아간 거예요. 룻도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다면 그 자리에서 돌아섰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어떻게 되냐면 자기는 시어머니를 떠날 수도 없는 것이지만 그것은 인간은 약속을 할 수 없어요. 그런데 누구를 떠날 수 없게 된 거죠? 하나님을 떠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자녀들이 나를 좋아하면 끝까지 나를 섬기고 나에게 잘하고 나에게 효성 있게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목사님들이 여러분, 자기가 성도들에게 잘해줘서 성도들이 자기를 사랑하게 되면 끝까지 목사님을 잘 섬길 거라고 이런 착각들을 하십니다. 아니요, 인간의 충성에는 한계가 있어요. 인간은 끝까지 따라갈 수 없습니다. 잊어버려요, 시간 지나면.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여러분, 인간의 사랑으로는 갈 수 없는 영역까지도 가게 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십니까? 여러분, 그래서 자녀들을 자기를 따르게 만들면 자녀들이 그거 가지고 끝까지 따라가지 않습니다. 어느 한계점이 오면 다 뒤돌아서요. 인간은 그래요. 근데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면 별로 나에게 잘한 부모가 아니지만 끝까지 보살필 수밖에 없어요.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는 겁니다. 목사님들이 자기 인기를 얻는 것보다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성도들이 진짜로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목사가 조금 부족해도요, 성도들은 목사를 돌봅니다. 목사가 조금 부족해도요, 또 순종하고 따라줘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근데 하나님 사랑이 없으면요, 인간의 사랑은 봐주는데 한계가 와요. 목사님, 그 정도면 우리가 다 해드렸잖아요. 최선을 다한 거 아니에요? 우리가 그 정도면. 이 정도면 우리가 해드릴 만큼 한 거 아닙니까? 이렇게 돼요. 여러분, 저는 그래서 참 어리석은 사람이 뭐냐면 남편이나 아내나 자녀를 교회 가지 못하게 하는 분들 있잖아요. 정말 어리석은 거예요. 사실은 교회 가서 하나님을 바로 섬기면요, 남편을 더 사랑하게 되고, 남편을 이제는 인간적으로는 저 사람을 내가 볼 이유가 없는데 하나님 때문에 끝까지 보게 됩니다. 배우자가 그렇게 돼요. 여러분, 그래서 참 바보 같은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면요, 절대 자시, 자기 자신을 안 버리게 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법이 되게 크거든요. 근데 어리석은 사람들이 교회를 못 가게 해요. 그걸 모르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해야 이 사람이 가정을 온전하게 이끌어간다는 걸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도요, 부모를 사랑하는 데는 한계가 옵니다. 특히 이런 시대는 더하죠. 그래서 교회 다녀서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해 만들고 교회를 출입하면 나중에 절대 부모를 배신하지 않거든요. 근데 어리석어서 교회 가서 교회 빠지면요, 여러분 막 그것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교회 못 가게 만들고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 예전에도 보세요. 우리 주일학교 막 전도해서 와갖고 예수님 배워갖고 예수님이 최고예요 이러고 집에 가서 말하면 교회 안 보내는 거. 교회 놀러 가라고 보내놨더니 얘네들이 이상한 거 배워온다고. 가갖고 놀고만 오면 되는데 그래서 교회를 안 보내갖고 아시잖아요? 막 교회 안 보내고 막 부모들이 평생 교회 안 따라가던 애 우리 교회 나와가지고 열심 내갖고 철야도 나오고 새벽 예배도 나오고 이랬더니 나중에 안 보내잖아요. 어리석은 거죠. 여러분 자녀가 하나님 사랑하면 절대 부모 배신할 수 없어요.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여러분 룻은 인간적으로는 따라갈 이유가 없습니다. 룻도. 왜냐하면 사람의 사랑은 한계가 있어요. 사람이 사람을 사랑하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변화가 됩니다. 여러분 보세요. 그래서 사람에게 사람을 사랑하게 만드는 것은 당장은 효과가 있는 것 같고, 막 당장은, 그죠? 막 당장은 막 뭐 목사님이 막, 그죠? 사람들 눈치 봐가면서 자기의 인기 누리게 하면 당장은 효과가 있어요. 목사님 좋아하고, 아, 우리 목사님 사랑 많고 최고고 막 이래. 근데 여러분 그런 말, 그런 말은 얼마 못 가요. 그런데 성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남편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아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이 여러분의 질투의 대상이 되면 안 돼요. 막 남편들 가끔 보면 교회 나오는 남편들도 어떻게 성숙하지 않으면 너무 부인이 교회에 열심 내잖아요. 시기 질투하는 남편도 있다니까. 자기도 교회 다니면서. 어리석은 거죠. 자녀들이 막 교회 빠져 있으면 어? 막 교회 열심 내면 야이씨, 어? 적당히 해라이 막 이러죠. 어? 여러분, 이 뭔가 착각을 해도 단단히 착각하는 거예요. 특히 이런 시대. 지금 여러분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천륜이 다 깨져나가는 시대잖아요. 상상하지 못하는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뉴스를 보면 있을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자녀는요, 하나님 사랑하게 하셔야 됩니다.
자녀가 똑바로 예수를 배워야 돼요. 똑바로 복음을 교회 놀러 다니면 안 돼요. 예수 복음 정확하게 알면 절대 부모에 대한 효심이, 여러분 이젠 효심을 넘는 하나님에 대한 법 때문에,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지켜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어리석게 그런 사람들 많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는 거예요. 룻과 오르바의 차이는 거기 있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됐고, 룻은, 오르바는 시어머니는 되게 사랑했지만 하나님을 사랑하기까지는 않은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시죠? 그 차이였습니다. 두 번째 차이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 시어머니가 나에게는 아무 소망이 없다. 여러분, 사람은 소망이 없으면 무조건 돌아서게 돼 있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세요? 사람은 그 사람에게서 소망을 못 보면, 부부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아직까지 그 부부관계도 요즘 너무나 이혼들을 많이 하니까. 근데 부부관계도요, 아직까지 그 사람에게 소망이 있다고 느낄 때 서로 아직까지 살게 되는 거지, 아, 저 사람 소망 없다, 이렇게 되면 끝나는 거거든요. 사람의 사랑은 그에게서 바라보는 소망이 완전 끊어지면 여러분 다 식어버려요. 여러분, 오르바가 돌아선 이유는 뭐냐면 진짜로 시어머니에겐 뭐가 없어요? 소망이 없어요. 따라가도요, 아주 불편한 인생 됩니다. 차라리 집에 가는 게 나아요. 여러분, 두 번째 차이가 뭔지 아세요? 오르바는 사람에게서 소망이 없는 것을 확실히 알았어요. 근데 룻은 다른 데 소망을 뒀어요. 룻은 누구에게 소망이 있다고 본 거예요? 아, 자기 시어머니 어머니는 소망 없어요. 분명합니다, 그건. 자기가 봐도 시어머니한테는 소망 없어요. 여러분, 성도의 차이가 뭔지 아세요? 성도는 사람에게서 소망을 누리고 신앙생활하는 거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시험에 드는 것은요, 하나님께 소망을 둔 게 아니라 사람에게 소망을 두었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이 세상에 완벽한 목사는 없고 완벽한 교회는 없습니다. 이 세상에 완벽한 성도는 없고 완벽한 그러한 공동체를 이룰 수 없어요. 이 땅은 여전히 죄악이 만연합니다. 근데 우리가 승리하는 것은 사람을 봐서가 아니에요. 우리는 누구를 바라보기 때문입니까? 하나님이에요. 믿습니까? 여러분, 이제 이것이 바뀌어야 돼요. 여러분, 꼭 교회의 잘못된 습성들이 뭐냐면, 제가 예전에도 참 일 잘하시는 그런 분들이 나중에 변해서 일 잘하시는 분들의 최종적으로 버리지 못하는 것이 바로 뭐냐면 자기의 인기예요.
내가 인정받고 싶은 것. 자기 사랑. 여러분, 그것은 얼마 갈 수 없어요. 하나님 사랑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자기가 인기를 얻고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해 주기를 바라는. 그럼 목사한테 인정받는 거 그렇게 좋아하지 마세요. 별거 아니니까. 하나님 사랑하시는 게 좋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의 공동체가 되면 정말로 멋있는 공동체가 됩니다. 여러분, 소망은 목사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소망은 여러분의 자녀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자녀들이 내 앞, 나 노년을 지켜줄 거라고 생각하는 이런 생각, 뭐 요즘 부모들은 잘 안 하지만, 여러분 자녀들에게 그런 소망 걸지 마시고 우리의 노년도 하나님이 책임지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기 때문에 룻은 나오미를 따라갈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오늘 본문에 나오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여러분, 롯이 한 가지 더 효성도 있었는데 한 가지 효성만 가지고 못 따라간다니까요. 인간은 그렇다니까요. 여러분의 심령을 가지고 절대 교회를 이룰 수 없어요. 저한테 약속을 했던 분들이 많습니다. 꽤. 지금까지 목회를 하면서 저한테 약속을 했던 분들이 꽤 많아요. 뭐 과거도 그렇고 우리 교회에서도 그렇고 지금도 뭐 그렇게. 근데 저는 그 말을 할 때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요. 감사한데 <laughs> 네, 믿지는 않습니다. 그래요. 안 믿어요. 사람이 사람 좋아서 따라오는 것은 믿을 수 없어요. 저는 그 사람을 언제 믿냐면 이 사람이 진짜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확신할 때 그 사람의 말을 조금 신뢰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목사님이 너무 좋아서요. 목사님 너무 좋아요. 이거는 저는 예전에 너무 좋아했어요. 그 말을. 저 부교역자 때 그 말 저한테 해주면 역시 난 최고야. 인기가 좋아. 아주 인기 많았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 말이 다 허탄하다는 걸 나중에 깨달았어요. 그건 믿지도 않습니다. 그런 건 소용이 없어요. 정말 저가 원하는 것은 이 사람 정말 하나님을 사랑한다. 정말 예배자다. 이야, 이 사람은 정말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 절대 그 사람 배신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소망이 하나님께 있는데 내가 뭐 사람 보고 가는 것도 아니고.
그거 있으면 여러분 이 시대 개척교회 안 된다 그러고 이 시대 개척교회 일어날 만한 능력 없는데 여러분 그거 믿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거 믿는 사람. 사람 믿으면 따라가다 지칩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세요? 오르바가 시어머니 그래도 어떻게 따라가 봤다고 쳐보세요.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하나님에 대한 소망이 없으면요, 내가 이러려고 따라왔나, 이래, 나중에 짜증납니다. 이거 가서 이삭 줬다가 이삭 내팽겨서 팔아요. 못해먹겠다고. 이렇게 가난하게 이렇게 힘들게 내가 우리 부모님의 집 갔으면 얼마나 좋은 것을 먹었으면 내도 나이도 젊은데 지금 새 출발해갖고 잘 살 텐데 이게 뭔가 이러면서. 여러분 교회 일 지치는 사람들의 특징, 효심은 있었으나 하나님을 사랑한 건 아니었다. 소망이 있었으나 하나님께 둔 소망이 아니라 사람에게 두었던 소망이었다. 그래서 지칩니다. 그럼 오늘 여러분들에게 권면합니다. 여러분, 자녀들도 하나님을 사랑하게 만드시는데 최우선을 두셔야 할 겁니다. 넌 교회에서 사냐? 이게 얼마나 행복한 소린지 몰라요. 그럴 때 내비두지 그랬어. 다 상처 주고 결국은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든다고. 세속적인 물들게 만들어버려요. 여러분, 자녀와 남편, 모든 부모와 공동체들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소망을 두게 하는 것. 특히 목사는 그래야 된다는 것. 목사가 하나님은 떠나도 목사를 못 떠나게 만들려고 만드는 이런 사람 되게 하면 안 되잖아요. 목사는 떠나도 하나님은 떠나게 만들면 안 되지. 믿습니까? 근데 하나님을 안 떠나는 사람은 절대 그런 식으로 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안 떠나는 사람은 모든 것에 질서와 룰과 도가 있어요. 그래서 믿을 수 있는 거예요. 인간의 충성과 인간의 효심은 절대 믿을 수 없습니다. 왜? 그 사람에게서 받고 누릴 게 없을 땐 끝나. 끝난다. 여러 번 그런 간증했잖아요. 개척을 하고 그렇게 사람들 사랑하고 헌신해서 섬긴 목사님 나중에 좀 몸매 병 들어가지고 어? 짐이 되니까 막 절반으로 나눠줘서 그래도 모셔야 된다. 아, 대충 돈 줘서 보내버리자. 이런, 이렇게 인간 이하의 생각들을 하는 사람들이 생긴다니까요. 그집니까? 돈 줘서 보내버리게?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게 하셔야 돼요. 자녀들이 우리 아빠 짱 이런 말 듣, 듣는 거 좋아하지 마세요. 우리 엄마는 정말 믿음이 좋은 분이에요. 이런 말 듣지 마세요. 자녀들의 입에서는 그런 말을 나오게 만드는 게 아니라 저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저는 하나님께 소망이 있어요. 이게 행복하지. 그게 진짜를 만들지. 조금 더 성장하셔야 돼요. 항상 우리는 내가 무언가를 남겨주고 싶어 하지만 여러분이 남겨줄 수 있는 건 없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이 남으셔야 돼요. 우리가 믿음의 유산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이 남겨줄 수 있는 것은 없어요. 그들이 하나님을 스스로 찾게 만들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게 하는 것이지 여러분이 뭘 집어넣어줄 수 있겠어요. 하나님이 받으셔야 되는 사랑, 하나님께 두어야 되는 소망을 자기에게 끌고 가지 마십시오. 교회에서 그래서 목사님 제가 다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믿지도 않는다 그러잖아. 당신이 뭘. 당신은 할 수 없어요. 당신이 사랑하고 소망하는 하나님이 해주시죠. 여러분, 이게 신앙을 성장한 사람들이 바라보는 기준이고 이제는 실질적인 능력을 행할 수 있는 사람들의 실제입니다. 이제 나를 사랑하게 만들려고 하는 일들을 벗어나셔야 돼요. 그것은 다 더러운 것들이에요. 룻의 다른 점은 효심이 아닙니다. 그가 효심이 뛰어나서 시어머니를 쫓아간 게 아니에요. 그에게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하나님을 사랑함이, 그리고 시어머니에게 소망을 뒀다면 안 따라가죠. 소망이 없는데 하나님께 소망이 있음을 알기 때문에 따라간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셔야 될까요? 여러분이 룻이 될 수도 있고 오르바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진 충성과 효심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것 갖고는 안 됩니다. 그거는 한계가 와요. 그건 얼마 안 가다가 힘들면 짜증나요. 저는 여러분이 하나님 사랑하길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소망이 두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여러분의 이름을 자꾸 높이지 말고 하나님 높이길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소망이 있다고 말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목사가 자꾸 여러분들에게 인기 누리려고 여러분들 비유 맞추는 그런 목사 되지 않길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 사랑하셔야 돼요. 목사는 그게 열매예요. 여러분이 하나님 사랑해 보세요. 목사한테 잘하나 못하나? 당연히 잘합니다. 근데 사람을 사랑하면요, 제가 말하잖아요. 예전에 빨간색 추리닝 입고 체육대회 갔다가 저를 이상한 사람 취급했어요. 아니, 추리닝을 입고 오셨어요? 운동회 날인데 추리닝 입고 오지 그럼 양복 입고 와요 했더니 어, 막 실망한, 추리닝 입고 왔다고 실망한. 그 저 참, 그럼 목사는 추리닝도 못 입고 반바지도 입으면 떠나겠네 교회? 하긴 뭐 옛날에 껌 씹다가 시험에 들었다는 사람도 봤으니까. 껌을, 아, 껌을 좀 이렇게 씹었었는데 이렇게 씹었거든 내가. 그랬더니 나를 막 무슨 이상한 사람, 아, 목사 껌 씹으면 안 돼? 아, 밥 먹었으니까 씹지. 근데 그거 껌 그렇게 씹었다고 시험에 들어가지고 실망했다. <laughs> 어, 주여. 도대체 껌 씹는 거 보고 실망할 정도의 믿음이면 어느 정도로 약한 건지 내가 참, 내가 잘못한 거죠. 그것도 헤아렸어야 되는데, 아, 껌 씹는 거 보고도 실망하고 시험에 드는 성도가 있구나. 헤아렸어야 되는데 그걸 못해가지고 껌 씹는 거 보고 실망해갖고 그다음 말씀이 잘 안 들린다 그러더라고. <laughs> 여러분, 목사도 똑같이 화장실 간다 그랬죠? 네, 목사도 잘못 먹으면 설사합니다. 여러분, 목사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여러분에게 다리를 놔주는 사람뿐이에요. 내가 뭐 해줄 수 있는 건 없어요. 목사 자랑하지 말고 하나님 자랑하세요. 하나님께 소망이 있다고 말하세요. 나는 우리 교회 우리 목사님 이야기하는 전도의 방법을 매우 싫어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소망이 있다고 말하고 하나님을 사랑함에 소망이 있다고 말하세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잘 안 하는 거예요. 별로 잘 안 하잖아. 뭐 굳이 잘해줄 필요도 없고. 뭘 잘해줘. 어차피 잘 사는데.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을 볼 때 감사해요. 여러분들 별로 불편한 거 없죠. 힘든 거 없고 뭐 염려 근심거리 없죠. 얼마나 감사해. 사실 우리가 맨날 염려 근심 해결해 주는데 가만히 기도를 하다 보니까 오늘 기도를 내가 일부 바꾼 건데 이 사람들이 별로 염려 근심할 게 없어. 하나님 안에서.
이젠 일해야 되겠더라고. 근데 맨날 염려 근심 없, 없게 해달라고 하니까 하나님이 없던 염려를 만들어서 다시 없게 해주시더라고. 어? 그러니까 염려 근심 없으면 그냥 이제 일하세요. 믿음으로. 맨날 염려 근심만 없게 살려고 그러면 아, 염려 근심 없는데 또 없게 달라니까 그럼 뭔가 염려를 만들어서 또 없게 해줘야 되잖아. 응? 뭔 얘기인지 가세요? 염려 근심 없어지면 충성 다해 일하시라고. 머뭇거리지 마시고. 사람 바라보고 사람 소망 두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가다 지치고 낭망하고 쓰러져요. 그런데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을 사랑하면, 여러분 원래 사람 때문에 간 거 아닌데 뭐. 난 하나님 보고 간 건데 뭐. 여러분 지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러한 자에게 그 결말을 어떻게 해주시는지 여러분이 들었거니와. 그죠? 룻의 결말을 들었거니와. 이것이 바로 우리의 차이예요. 성도, 진짜 성도가 가지고 있는 차이. 이해가십니까? 예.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는 것. 여러분들의 자녀, 남편, 아내, 자녀, 부모님들 입에서 하나님이 자랑되게 하는 것. 이게 진짜다. 예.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예. 그래서 그러한 참된 성도의 차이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